지난 동계훈련 동안 쭉 기존 선수들하고 호흡 이런 것들을 쭉 지켜봤는데 생각 외로 팀에 잘 적응하면서 또 전술적으로도 어느 정도 좀 완성도가 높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고요. 어, 저도 뭐 지금 개막전이지만은 오늘 경기력에 대해서는 큰 문제가 없을 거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전 인터뷰 서른 사십 번 끝나고 야, 우리 백이십 번을 해야 되네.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되겠네.
어, 작년에 비해 스쿼드가 많이 바뀌긴 했는데 뭐 기존 좋았던 선수들은 뭐 지킨 반면에 또 나갔던 선수도 있지만 새로 들어온 좋은 훌륭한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융화가 잘 됐고요. 어, 일단 챔피언리그 상대는 작년 시즌 챔피언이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강한 마음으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연습과 실전 똑같이. 어.
중계 잘하고 오셨어요?
네, 저희 다 같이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
근데 너무 춥다 오늘.
아, 되게 춥네요. 근데 또 뛰다 보면 또 열 나서 괜찮아질 것 같아요.
이렇게 추운 날 시합 해본 적 있어요?
동계훈련 때 말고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대학교나 중학교, 고등학교 네.
골키퍼는 특히 경기 중에 많이 안 움직이잖아요.
네.
이런 날 진짜 더 힘들겠다.
계속 몸 안 굳게 잘 뒤에서 막 대시도 하고 피칭도 하고 그러면서 계속 몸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춥다 날씨. 그치? 네. 들어갈게요. 어우, 왜 이래 바람이.
이천이십이 시즌 올 시즌 열심히 파이팅을 다할
접종 증명서 미리 준비해주세요.
알 십이요. 알 십 여기.
이공이 일 라운드 에프씨 안양과 전남 드래곤즈와의 홈 개막전을 해주고 계신 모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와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랜만입니다.
네.
네.
멀티플레이어 이창현.
아니 안쪽으로 좁혀갖고 들어오는 거를 어? 같이 미드필더랑 해서 같이 뛰어놓으면 되잖아. 그러면 포백을 우리가 포백을 만들면 되잖아.
So when he get the ball, almost almost stay the near the.
네.
구 분 남았습니다. 구 분.
이런 걸 찍어요?
딱 한마디만 할게. 경기장 들어가서 공격이든 수비할 때 절대 소극적인 경기 하지 말라고. 네. 적극적으로 하라고.
네. 개막전 초반 오 분 싸움이야. 초반 오 분 흐름을 가져와야 돼, 알겠지? 네. 초반 오 분 집중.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적극적으로. 편안하게. 리딩 많이 해주고.
우리
승리 바람을 선사할 자랑스러운 안양의 천사, 승리의 감동을 선사할 자랑스러운 여러분, 우리 선수들을 뜨거운 박수로. 시청구 국내 출신 정선수님의 필승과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감사해요. V. V.
팬 여러분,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신성은 아서티 역사를 만드리 우리 안양의 첫 번째 골의 주인공.
관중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에프씨 안양이 오 년간의 징크스를 깨고 홈 개막전 승리를
주하나, 주하나.
고맙겠습니다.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선수를 응원해 주시면.
어, 너무 설렜고 준비한 대로만, 동계훈련에서 준비한 대로만 하려고 했던 부분이 팀원들이랑 감독님부터 코칭 스태프, 저희 팀원 선배들이 다 잘 도와주시고 서로 준비했던 것만큼 하자는 마인드로 하다 보니까 좀 결과도 잘 가져오지 않았나 싶어요. 이렇게 홈 개막전 승리를 하게 돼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진짜 힘들어.
진, 나 진짜 힘들어. But very good win.
어?
진짜 힘들어, but good win, bro.
가자 가자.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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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팬들께 세리머니 한번 이거 한번 했는데 <laughs> 정민 선수 수고했습니다.
처음 해봤어요.
고맙습니다. 오늘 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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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어, 눈, 눈, 어, 눈 밑에 그거 뭔가요?
아, 이거 제 이제 트레이드 마크.
아. 예, 사고.
아, 심장이 아파.
아, 조현우 선수 오늘 맹활약 한마디 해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네.
그 데뷔 전 눈 턱까지 갔다가 실패하셨는데 다음에 데뷔전 하기 하세요.
가위 가위.
파이팅.
다음에 데뷔 했으면 좋겠다.